안녕하십니까? 네, 지난번에 어린 모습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. 지금 제법 잎이 많이 자랐습니다. 네, 왕고들빼기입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잘 자라면 2m 이상도 크게 자라는데요. 그래서 왕고들빼기라고 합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생쌈 등 나물로 먹어도 약이 되는 아주 유용한 식물입니다. 어렸을 때는 뿌리째 먹으면 좋고요. 지금은 뿌리는 이용 안 하고 또 이 줄기가 앞으로 자라게 됩니다. 이 줄기는 놔두고 옆에 이 잎만 따서 이용하면 됩니다. 이렇게 따서 이용합니다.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. 네, 이 왕고들빼기는 크게 자라도 잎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봄부터 초가을까지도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사실 크게 자란 여름에 나물량이 가장 많습니다. 나물과 발효액, 차 등으로 다양하게 이용하고요. 나물로는 생쌈으로 먹으면 좋은데요. 특히 육류와 함께 먹으면 누린내도 없애주고요. 맛있습니다. 생으로 또는 데쳐서 무침을 해도 좋고 김치를 담가도 좋습니다. 또 초가을에 달리는 꽃줄기는 튀김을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맛과 영양이 풍부한 훌륭한 나물이고요. 약효도 탁월합니다. 한방에서 약재명을 백령두, 약사초라고 합니다. 쓰고 찬성질이며 독성은 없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오장을 보익해서 온몸의 장기를 이롭게 하는데 강장, 강정, 건위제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를 자주 먹으면 면역력이 좋아지고요. 정력이 증진되며 위가 튼튼해집니다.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고혈압, 동맥경화, 심근경색 등 혈관질환의 효능이 있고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약재입니다. 네, 또한 당 수치를 내려주기 때문에 당뇨병에 좋고요. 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. 항종양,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서 항암 작용이 있고요. 각종 염증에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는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. 그 밖에도 폐기능 증진, 산성체질 개선, 불면증, 백혈구 감소증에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이 왕고들빼기 봄부터 여름 내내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. 줄기째 말린 것을 차로 끓여 먹어도 좋습니다. 오늘 왕고들빼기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